스승님, 겉모습만으로 알 수 없는 본성은 무엇인지요? 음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지. 사람의 본성은 겉모습이 아닌 그 너머에 숨어 있느니라. 첫째, 무심해 보이는 이가 있다면 그 마음은 오히려 섬세하고 감수성이 높을 수 있다네. 그는 말 없이도 많은 것을 느끼는 자라. 둘째, 자유를 갈망하는 자일수록 스스로를 더 굳게 단속하느니라. 진정한 자유는 절제로부터 비롯된다는 것을 그는 아는 게지. 셋째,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자, 그 내면엔 말 못할 생각과 복잡함이 흐르고 있다네. 그는 늘 마음속에서 전쟁을 치르는 이라. 넷째, 자주 웃는 이가 있다면 그 웃음 너머엔 깊은 절망의 기억이 스며 있느니라. 그 웃음은 가면이 아닌 생존이지. 다섯째, 괜찮다고 말하는 자일수록 그 심장은 울고 있을지도 모르지. 말로 괜찮다 하는 이는 누군가 알아주길 바라며 그렇게 말하는 것이야. 여섯째, 남에게 친절한 자, 그는 과거에 큰 상처를 입었기에 누군가에게 아픔을 주고 싶지 않은 것이다. 그 친절은 약함이 아닌 강함이 만든 연민이네. 일곱째, 너무 진지해 보이는 이라면 그 가슴 속엔 불꽃처럼 타오르는 열정이 숨겨져 있다네. 진지함은 무거움이 아니라 진심이지. 여덟째, 빛나 보이는 자, 그가 어둠 속에서 얼마나 많이 배우고 견디고 버텨냈는지를 아는가. 겉으로는 화려하되 안에서는 매일 자신을 갈고 닦는 이라. 그러니 그대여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사람을 재단하지 마시게. 진실은 언제나 고요한 곳에 숨어 있느니라.